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드는 법. 뭐야? 그렇게 앉아만 있지 말고 어서 일어나거라.
난 처음부터 일어나 있었는데.
몸이 허약하니 정신도 나약해지고 겁이 많아지는 거다. 운동을 통해 심신을 단련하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.
정말.
물론이지. 자, 여기 벤치프레스를 제일 가볍게 해놓았으니 들어보려무나.
응, 이건 팔이 안 닿는데.
팔이 안 닿을 줄은 미처 생각을 못했구나. 그럼 대신 줄넘기라도 해보겠느냐?
머리 위로 줄을 넘길 수가 없는데.
그것도 안 되면 스트레칭을 해보자꾸나. 자, 이렇게 허리를 굽히고.
난 허리가 없는데.
아, 대체 무슨 생물인 게야?